최근 한국 연예계의 한 이슈로 떠오른 에녹과 강혜연의 운명적인 만남에 대한 이야기가 화제다. 이 두 사람의 열애 소식은 강혜연의 부모님 고향에서 공식적으로 만나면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한다. 두 사람의 만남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더욱 의미 있는 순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에녹과 강혜연은 시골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 속에서 시간을 보냈다. 특히 에녹은 그의 성실함과 따뜻한 마음씨로 강혜연의 가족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강혜연의 어머니는 에녹의 진심 어린 태도와 강혜연에 대한 애정을 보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에녹에게 혜연이 곁에서 항상 지켜주고 배려해준 것에 대해 정말 고맙다고 말하며 그에 대한 신뢰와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이러한 감동적인 분위기는 강혜연 역시 마음 깊이 울려 퍼졌고 에녹에게 진심 어린 사랑과 감사의 말을 전하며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에녹과의 만남이 나에게 큰 행복을 가져다 주었고 앞으로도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를 희망한다고 말했다. 이날 만남은 단순한 열애 공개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있다. 팬들과 언론은 이들의 관계 발전에 큰 기대를 하고 있으며 에녹과 강혜연은 이 사랑을 통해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지지하며 성장해 가고 있다. 이러한 사랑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두 사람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주목하고 있다. 에녹과 강혜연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담을 넘어서 개인적인 성장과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러브스토리로 남을 것이다. 이들의 관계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헌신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응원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